자, 여러분, 오늘은 조금 다른 캠핑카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선보일 컨텐츠는 캠핑카 리뷰인데 조금 더 여러분들이 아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만한 내용들을 딥하게 담아 보았습니다. 실제 주행감이라든지 가속력, 브레이크 제동력, 배터리의 실제 충전량은 얼마나 되는지, 실제로 수납은 얼마나 들어가는지 제가 직접 체험해보고 알려드리는 컨텐츠입니다. 여러가지 테스트를 진행을 할 텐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잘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잘 나오면 너무나 좋은 일이고요. 그래서 사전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담는다 라고 양해를 구하고 촬영을 시작을 하였습니다.
예, 예, 그대로 말씀해.
그쵸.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있는 그대로 좀 담아서.
네. 그러니까 느끼신 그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혹여나 단점도 조금 나와도 그건 이해를 좀 있는 그대로만.
네. 네. 아, 그거는 저희가 뭐 그거를 수정한다고 생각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진짜 있는 그대로 <laughs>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앞보기 시트의 대명사 휴먼 캠핑카의 대히트 모델이죠. 칸 베이스로 만들어진 휴렉스 육이공입니다. 휴렉스 육이공은 쌍용 렉스턴 칸 와이드 사륜 파워리프 모델로 제작이 된 차량이고요. 사이즈가 길이는 육천이백, 폭이 이천백삼십오, 높이가 이천팔백오십, 축을 연장하지 않은 short body 캠핑카입니다. 보통 봉고의 축 연장 모델이 육사공, 육천사백인 것을 감안하면은 조금은 더 슬림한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가져다주는 쾌적감은 주차 라인에 어느 정도는 튀어나오겠지만 양호하게 주차를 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는 사이즈이고요. 외형은 전형적인 칸 기반 캠핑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유브이 칸이 주는 이쁜 모양새, 그리고 엔진이 앞쪽에 달리면서 조금 더 안전성을 더한 디자인이기도 하고요. 데칼이나 이러한 부분도 상당히 심플하게 들어가 있어요. 여러 사람들이 호불호가 없이 무난하게 탈 수 있는 그러한 외형을 가진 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주행 테스트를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승차감 부분 화물 트럭 베이스의 봉고에 비하면 에스유브이 베이스인 칸이 가져다주는 주행 쾌적감은 정말로 좋았습니다. 엔진이 밖으로 나가 있다 보니까 주행 소음면에서도 좋았고요. 가벼운 핸들링이 더해지면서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감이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요거는 칸 기반의 캠핑카의 정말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주행 부분에서 하체 보강을 좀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이게, 이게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체 보강은 코일오버 쇼옵쇼바 전축, 후축 두 개씩 그 총 네 개가 달려 있고요. 여기에 십오 밀리미터 코일 스프링이 두 개 이렇게 추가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여기다가 오십 밀리미터 허브 스페이스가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 있는 하부 보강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인 하부 세팅이 소프트한 편입니다.
저는 하드하게 세팅된 캠핑카 위주로 타고 다니다 보니까 소프트하게 세팅된 느낌이 커브를 돌 때는 울렁거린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방지턱을 지날 때도 많이 출렁거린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비교는 안 되겠지만은 좀 더 하드하게 세팅된 쏠라티 캠핑카로 다시 한번 주행을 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해보니까 소프트한 하부 보강과 하드한 하부 보강의 장단점을 확연하게 알 수 있겠더라고요. 쉽게 이야기 드리면 아반떼 N처럼 주행에 초점을 맞추어서 하드하게 세팅이 되어 있느냐, 제네시스처럼 승객의 안정감에 초점을 맞춰서 좀 소프트하게 세팅이 되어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하드하게 세팅된 차량은 커브나 방지턱을 넘을 때 꿀렁거린다는 느낌은 많이 줄지만 노면의 질감, 노면의 상태나 그리고 소음 같은 것이 많이 느껴졌고요. 작은 방지턱에도 있는 그대로 반응을 하는 부분들이 강하게 느껴졌고요. 반면에 소프트하게 세팅된 휴렉스 육이공 같은 경우엔 꿀렁거린다는 느낌 받을 수 있지만 노면의 상태를 많이 타지 않고 낮은 방지턱 같은 경우에는 스무스하게 별다른 느낌이 들지 않고 지나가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요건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휴렉스는 좀 소프트하게 세팅이 되어 있다. 하드한 취향이시라면 추가 보강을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초반 가속력이나 고속주행 안정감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볼게요. 초반 가속력은 무거운 캠핑카인 것을 감안해 본다면 아주 괜찮습니다. 기본 베이스 차량만 놓고 보더라도 봉고와 비교해보면 출력이라든지 토크가 우수한 편이거든요. 이런 것들 때문에 물론 가격도 천만 원 정도가 비싸죠. 밴타입의 마스터나 쏠라티와 비슷한 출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초반 가속력은 무난히 괜찮은 성능을 보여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속 주행 시에는 좀 더 괜찮은 느낌을 주더라고요. 소프트한 하체 세팅과 더불어서 에스유브이의 정숙성이 더해지니까 피로감이 확실하게 덜 느껴졌고요. 추월할 때 치고 나가는 것도 준수한 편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축 미연장 차량이고 이열 시트까지 배제한 베이스 차량이기 때문에 무게가 축 연장이나 이열 시트가 살아있는 것보다는 좀 더 가볍잖아요. 그래서 고속 주행 시에 캠핑카라기보다는 그냥 에스유브이를 탄다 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부분입니다. 다음은 급브레이크, 급제동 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삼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이렇게 세 가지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비교 대상이 있어야 돼서 같이 움직인 쏠라티 캠핑카와 같이 비교를 해 보았고요.
저희가 테스트 전문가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이 영상은 참조 정도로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과로만 보면 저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에서는 휴렉스가 좀 더 나은 제동력을 보여주었고요. 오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는 솔라티 캠핑카가 좀 더 나은 제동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브레이크 튜닝을 하지 않은 순정 상태를 감안하면 준수한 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캠핑카 자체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다소 밀리는 감은 있습니다. 이 영상 참조하셔서 안전운전, 안전거리 확보 잊지 마시고 즐거운 캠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실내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실내의 색감은 최근 트렌드인 gray and white로 배색이 되어서 모던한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휴렉스 육이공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이 열 시트를 없애고 lift up 앞보기 시트를 적용하면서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U자형 소파 구조를 가지면서 벙커 출입구 높이도 낮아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불편하지 않고 하나의 캐빈 공간으로 느껴지면서 휴먼에서 노리신 미연장 칸이지만 넓은 실내 공간이라는 컨셉은 확실하게 구현이 되었구나 싶었습니다. 휴렉스 육이공의 핵심 포인트가 앞보기 lift up 시트인데요. 주행할 때는 일 열 시트보다 약간 높은 편이긴 한데 벙커 쪽의 턱을 최대한 얇게 구현하면서 주행할 때의 시야각은 준수하게 잘 나오는 편입니다. 이 열에 아이가 탄다고 하면 순정과 유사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의 legroom 공간도 충분하고요. 휴먼 캠핑카에서도 기존 이 열 시트보다 더 많은 legroom 공간이 확보되었다고 말씀을 하셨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열에 이동할 때 승차감이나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앞보기 시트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부분은 굉장히 큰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요거 변환할 때 얼마나 걸릴까 궁금하시죠, 여러분? 그래서 <laughs> 제가 다 준비했습니다.
준비 시작.
대략 주행 모드로 변환할 때는 이십육 초 정도가 걸리고요. <laughs> 베드 공간으로 변환할 때는 한 사십 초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드 공간으로 변환할 때도 전동으로 진행이 되고 속도도 이 정도면 적당하다 싶었습니다. 몇 번의 변환을 해줘야 하는 약간의 번거로움은 있겠지만 익숙해진다면 시트 조각이 많지 않기 때문에 손쉽게 변환이 가능해 보였습니다. 이동이 많은 투어 형식으로 간편하게 즐기신다면 변환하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는 부분도 괜찮아 보였고요. U자형 테이블의 장점을 살려서 반반 모드로 사용도 가능했고요.
테이블에서 즐길 분은 즐기시고 일 인 침대에서 한 분은 또 쉬시기도 하고, 또는 아이들은 벙커에서 놀기도 하고요. 벙커 출입구가 낮은 게 많은 장점을 가져다 주더라고요. 침실 모드로 모두 변환을 하면은 길이가 천팔백오십에 폭이 천구백칠십 정도의 베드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세 분은 편하게 네 분까지도 어느 정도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에 비치되어 있는 싱크대도 대형 싱크볼이 적용되어서 큰 냄비나 식기류를 씻기에 굉장히 편리해 보였고요. 화장실 공간도 세면대를 제거하고 샤워 부스만 적용을 해서 샤워를 하거나 볼일을 볼 때 큰 문제 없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칸 기반 캠핑카를 생각했을 때 화장실 공간도 준수하게 빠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레이아웃은 칸 기반 캠핑카에서 봉고, 축, 연장 캠핑카 정도의 실내 공간이 나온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수납 부분입니다. 칸 기반 캠핑카가 수납 공간이 참 부족한데요. 휴렉스 육이공은 이 부분도 개선을 했습니다. 우선 측면 수납함에 요즘 짐 정리할 때 간편하게 사용하시려고 캠핑 박스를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캠핑 박스가 측면 수납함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서 자지구리한 짐을 용도에 맞게 구분해서 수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게 보였던 부분이고요. 싱크 쪽의 후면 수납함에도 긴 체어류라든가 테이블, 그리고 화롯대까지도 실을 수 있는 정도의 수납 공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캠핑에 필요한 최소한의 짐이지만 모두 챙겨봤는데요. 이러한 짐들을 모두 실어도 여유가 있는 수납 공간이었습니다. 칸답지 않은 수납 공간도 장점이라고 휴먼 캠핑카에서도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도 어느 정도 공감이 가는 부분이었습니다. 다음은 실제 전기 충전 관련한 내용입니다. 전시 차량에는 태양광이 팔백 와트가 올라가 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백 킬로와트당 한 오 암페어 정도가 올라오면은 정상적으로 잘 설치된 패널이라고 보면 되니까 팔백 와트면 사십 암페어 정도 올라오면 되는데 실제로 충전량은 삼십오 암페어. 냉장고와 아이오티가 켜져 있는 거 감안하면은 대략적으로 사십 암페어 정도가 충전이 되고 있네요. 하루 다섯 시간 정도 태양광 충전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감안하면은 이백 암페어 정도 하루에 충전이 됩니다. 여름철 에어컨을 쓰지 않는다면은 태양광만으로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겠네요. 그리고 알터 충전량도 굉장히 중요한데, 아, 이 부분은 좀 담지를 못했어요. 알터가 스마트 알터다 보니까 차량 배터리가 완충 상태인 걸로 예상이 되는데 아이들 시에 오십 암페어 정도가 올라오고요. 알피엠을 올려도 아이비에스 컨트롤 때문에 추가적으로 올라가지 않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삼십 정도 태양광이 쓰고 있는 거 대비해 가지고
타이어 공기압을 확인하십시오.
팔십이니까 오십 정도 올라오네요. 아이들 시에. 밟을까요? 네.
알피엠을 이천 맞춰놨어요.
똑같은데? 오십? 변화가 없네? 이게 스마트 알터가 이게 가늠이 안 돼, 솔직히 이게. 아쉽지만 알터 충전량은 실사용자분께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단열. 단열 엄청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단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휴렉스 육이공은 단열과 동파 방지를 위해서 여러 가지 보완책을 사용하셨더라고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를 할 수가 없었고 휴먼 캠핑카의 내용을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단열은 뭐 기존 했던 것처럼 저희가 패널 부분은 삼십사 밀리미터 그 판넬에 지알피, 그다음 보광대, 그다음에 골드폼이나 아이소핑크 쓰고 또 보광대 알루미늄. 거기서 이제 저희는 단열 시트를 썼는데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벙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이제 양산 버전은 골드폼으로 이제 삼십 밀리미터가 돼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육 티 열반사를 한 번 더 붙이고 엠보 단열까지는 해서, 그리고 기존 크기가 같기 때문에 나가는 차들이 이제 결로도 계속 테스트하고 보강되는 거라서 단열은 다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음, 벙커 쪽도 당연히 많이 신경 쓰셨네요.
네, 벙커 쪽은 이제 날이 갈수록 이제 기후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지금 최대로 <laughs> 하고 있습니다.
네.
정수가 이제 외부로 나가다 보니까 요거는 약간 기술적인 문제라서 하여튼 보일러식으로 이중 구조로 정수는 덮여져 있고 정수에 있는 거를 가지고 오수까지 거쳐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까 아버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바닥 난방 까셨다고?
네. <laughs> 네, 하여튼 그 구조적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뭐 한 가지를 더 거쳐서 들어가기 때문에 열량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겨울 한번 나봐야지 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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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외부에 나가 있는 청수나 오수통에도 기술적인 부분은 영업 비밀이라 자세하게는 알려드리지 못하지만은 간략하게 바닥 난방 형태와 열봉 형태로 추가적인 보완을 하셨고요. 난방 토출구 부분도 화장실은 물론 들어가 있고요. 식탁 쪽으로 향하는 토출구, 벙커 쪽으로 향하는 토출구, 그리고 오픈되어 있어서 단열에 취약할 수 있는 일열 부분에도 토출구를 빼놓음으로써 사각지대 없는 난방이 구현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휴먼 캠핑카의 세심함이 좀 보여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격과 옵션 부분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풀 옵션입니다. 여기에서 추가를 한다면 배터리와 태양광을 조금 더 up하고, 멋을 위해서 타이어 부분을 좀 더 up을 하고 블랙박스 정도 선택 옵션을 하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토탈 부가세 포함 팔천사백구십만 원. 칸 기반에서는 미들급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큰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지만 독특한 휴먼 캠핑카만의 아이덴티티가 물씬 풍기는 캠핑카이기 때문에 충분히 선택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휴렉스 육이공 조금은 딥한 실사용 리뷰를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칸 기반 축 미연장 캠핑카지만 휴먼 캠핑카만의 lift up 시트를 적용함으로써 봉고 축 연장 캠핑카의 내부 공간을 구현했다라는 점, 다소 불편할 수 있는 시트 변환 작업을 전동 시트를 사용함으로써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했다는 점, 칸 기반 캠핑카답지 않게 충분한 수납 공간이 확보되어 있었고 보이지 않는 단열과 동파 방지를 위해서 세심하게 작업이 되어 있는 휴렉스 육이공 캠핑카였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캠핑 바이!